됐다. 하나, 둘, 하나, 둘, 됐네. 됐습니다. 자, 어, 유튜브도 잘 나올 거예요, 지금. 자, 오늘은 백칠십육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건데, 자, 백칠십육 페이지는 안 할 거예요. 알겠습니까? 백칠십칠 페이지도 안 해요. 안 해. 알겠어? 그 다음에, 어, 백칠십팔, 백팔십, 어? 백칠십팔, 백칠십구, 백팔십, 백팔십일, 어, 다 넘어가. 백팔십이 넘어가. 백팔십사 넘어가. 어? 백팔십오도 넘어가고요. 쭉쭉 넘어갑니다. 백팔십육도 넘어갑니다. 그리고 백팔십팔로 오세요. 백팔십팔. 오늘은 백팔십팔 페이지부터 할 거예요. 알겠습니까? 백팔십팔 페이지. 오케이? 어, 안 하는 게 아니고, 이 부분이 사실은 얘들아, 어, 이 부분이, 음, 이 부분이 재밌어요. 사실 제일 재밌는 파트야. 이거, 이거 발표를 한다면 이런 걸 해야 됩니다. 지금 방금 불러줬던 근대사상의 유입이라든가 농촌과 노, 노, 노동운동, 농민운동, 뭐 도시와 농촌의 변화, 이 부분이 사실은 발표 주제로 잡기엔 참 재밌어요. 물론 조사하기 힘들겠죠. <laughs> 그렇습니까? 사실 이 문화사가 어려워요, 제대로 하기가. 그렇지만 이거 발표 주제가 이게 이런 게 재밌는데, 내가 이걸 온라인으로 수업하면 수업하면은 전달력도 없을 뿐더러, 알겠습니까? 학교에 나와서도 이게 뭐, 이게 막 티비 보면서 뭐 영화도 많잖아요. 영화도 보여주고 하면 재밌거든요. 근데 이걸 뭐 두 시간, 세 시간 잡아먹고 있기엔 좀 그래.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숙제로 낼 겁니다. 알겠어요? 숙제로 이미 찍어놨어. 숙제로 낸다는 말의 의미를 알지? 어, 이거 동영상 찍어놨으니까 이거 보라고 하는 거야, 그냥. 기말고사에, 아, 중간고사에 당연히 포함되고요. 지필에 포함되는 부분이니까, 어, 여기도 중요한 내용이 많이 있어요. 그, 잠깐 짚어주면은 사실은 앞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사회운동 파트, 알겠습니까? 거기 보면 청년운동이 있고, 뭐, 형평운동도 있고, 소년운동도 있고. 어린이들의 대통령 누굽니까? 주시연. 어린이들의 대통령 누구예요? 주시연. 뽀로로! 방정환 선생님이잖아. 어린이날 제정하신 방정환 선생님. 너네 지금 망쳐놨어, 뽀로로가. 알겠어요? 방정환 선생님을 다 알고 있지만 이제 얘기를 안 한 거죠. 알겠습니까? 어린이날 제정하신 방정환 선생님 얘기도 있고, 소년운동, 뭐 그런 게 나오는 파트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어, 이미 찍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힘든 게, 이해하기 힘든 파트가 뭐냐면 노동운동하고 농민운동이에요. 알겠습니까? 그것도 내가 숙제로 낼 건데 아직 찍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쌤이 찍어놓은 영상 보면서 녹화 방송으로 수업하시, 공부하시고요. 실시간 수업은 요 이 차 세계대전부터 갈게요. 알겠습니까? 그 백팔십팔 페이지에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부분도 갈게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앞부분하고 연결되는 부분도 아니라서 이제 세계사 한번 짚어주고 다시 이제 이 학기 때 우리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을 이야기한 이유가 뭘까? 지시연아. 다른 애들 다 영상을 꺼버렸는데 너는 나가지, 끄지 마. 알겠어요. 물론 자동으로 꺼지, 꺼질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차 세계대전을 공부한 이유가 뭘까? 이 차 세계, 일 차 세계대전을 공부했던 이유를 생각해 보면 돼요. 일 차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은 우리가 뭐 그 이후에 무슨 주제를 다뤘니? 시연아. 기억 안 나겠지만. 알겠어요. 지금 이 벌써, 어, 구석기 시대 얘기 같죠? 어? 그러니까 식민지 해방운동을 얘기하려고 일 차 세계대전을 얘기한 거잖아. 민족 자결주의 나오고 막 그러면서 우리도 막 삼일운동 벌이고 막 했잖아. 맞죠? 그것처럼 식민지 해방운동을 얘기할 때 일 차 세계대전을 빼놓을 수 없다시피 없는 것처럼 이 이 차 세계대전을 얘기한 이유는 이제 해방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식민지 해방, 식민지가 이제 끝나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우리가 독립운동을 갖다가 이십 년, 삼십 년씩 십 년대부터 계속 해왔지만 사실 결정적 계기는 이 차 세계대전부터예요. 알겠습니까? 제국주의 국가들이 몰락하는 거죠. 서로 전쟁하면서. 알겠습니까? 그 이 차 세계대전은 우리가 이제 해방으로 가는 이제 첫 번째 중요한 세계사적 어떤 변화를 얘기하려고 이 차 세계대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고, 어, 여기서 다루는 세부적인 주제는 세계사 부분이라서 사실 한국사에서 다루기 좀 애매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왜 일어나는가 정도는 이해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게 왜 일어났는가, 배경. 배경. 알겠습니까? 일 차 세계대전의 배경 한번 짚어보고, 그 다음에 전개과정. 전개과정도 별로 중요한 게 아닌데, 근데 이 주, 전개과정에서 우리가 그래도 좀, 어, 봐야 될 게 뭐냐면, 승전국이 어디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겠습니까? 우리가 일 차 세계대전을 얘기할 때 승전국 잘 기억하라 그랬잖아. 일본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승전국에는. 일 차 세계대전 때는 그랬다고. 근데 이 차 세계대전 때 이 전개 과정에서 누가 전쟁에 패했고, 알겠습니까? 승전국은 어디고 패전국은 어딘지 이런 거 다 아는 거지만, 맞죠? 이거 뭐 이건 다 알죠. 일 차 세계대전은 승전국이 영국, 프랑스, 미국, 맞죠? 이런 나라들이면 일본 포함하여 중국도 승, 승전국이었습니다. 사실은. 알겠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의, 세계대전의 승전국은 어느 나라일까? 미안하다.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다 모, 모를 수죠. 뭐 이거 어떻게 압니까? <laughs> 알겠어요? 알 리가 없죠. 알겠습니까? 패전국은 어딘지 알죠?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의 패전국은 지정아. 이 차 세계대전의 패전국. 전개과정 이 몰라도 알고 있잖아요. 전쟁에 진 나라, 전쟁을 일으킨 나라들. 진영아? 듣고 있니? 어. 아, 네. 주축국. <laughs> 미역국, 주축국.
네, 이런, 이런 거가 해보고 싶었어요. 방학 내내 지금 이게 말하고 싶어가지고 되게 근질근질했습니다. 아, 진짜. 다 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알겠습니까? 다 껐는데. 응? 자, 이게 너네 알다시피 독일하고 일본이잖아. 맞죠? 독일하고 일본인데 얘네들이 왜 전쟁을 일으켰을까 하는 문제를 먼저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잘 나가는 나라잖아, 사실은. 아니, 독일은 좀 그렇다 치더라도 일본은 전쟁 일으킬 이유가 이, 왜 일으켰을까, 얘네들이. 그런 것들 한번 살펴보고요. 아, 결과. 알겠습니까? 결과. 이 결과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결과야. 결과. 이걸 갖다가 이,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국사를 얘기해야 되니까. 알겠습니까? 이제 한국사, 우리 한국사와 관련된 이야기는 다 여기서 시작되는 거니까 결과가 중요한 거지. 알겠습니까? 이런 것들은 아, 그랬구나. 알겠습니까? 우리가 이해하는 어떤 배경 지식 차원이고, 이거는 우리 진짜 내용 지식과 관련된 겁니다. 알겠습니까? 일단 배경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세 가지 다 할 필요 없으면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아, 세계사를 너네가 선택을 안 하면 모르기 때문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국사라고 하는 게 중국사도 사실 알아야 되고요. 세계사도 알아야 돼. 이제 근대사 와서는. 세, 근현대사 부분은 세계사 모르고 우리 한국사만 파고 있으면 도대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진짜로. 그랬어요. 나도 공부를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한국사만 들여다보니까 이걸 뭔 내용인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이게 그렇잖아. 전체 속에서 이걸 보면 이게 이해가 된다고. 근데 마찬, 이 마찬가지야. 이게 세계사도 나중에 너네가 언젠가 선택해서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알게 되면 한국사가 새롭게 보일 때가 올 겁니다. 자, 일단 배경에는요, 제일 중요한 거 이것만 알면 돼, 사실은. 이게 천구백이십구 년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이게 대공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공황. 대공, 아니, 또 경제대공황이야. 다시 말하면 경제대공황. 앞에 붙여줘야 되는데. 자, 경제대공황이라고 하는 사건이 터진 게 천구백이십구 년에 일어났습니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뭐 딴 거 아니에요. 경제가 어려워진 거죠. 맞죠? 그러니까 어 이게 아직도 밝혀지, 밝혀지지 않은 거예요. 경제가 불황이 있고 호황이 있잖아. 너네도 기분이 좋았다가 나빠졌다 하잖아요. <laughs> 어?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 맞죠? 기, 기분이 좋았다가 나빠졌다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 하잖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거 이야기할 수 있으면은 나를 완벽히 이해하는 거지. 진영아, 맞죠? 대답해, 대답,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걸 완벽하게 이해한 사람은 없, 없듯이 경제가 왜 불황이 찾아오고 왜 호황이 찾아오는지는 아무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려워요, 그거. 근데 다시 말하면 천구백이십구 년에 대공황이라는 경제가 어떻게 된 걸까? 완전히 확 망한 거야. 알겠습니까? 이게 뭐 학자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과잉 공급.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당신들한테는 전쟁이 없으니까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고 이걸 소비할 수 있는 사람도 없게 되고, 그러니까 다시 불황으로 빠져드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들아, 이 경제대공황이 왔을 때 왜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들한테. 이건 경제학자들이 연구할 분야니까. 중요한 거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경제공황이 닥치면서 많은 실업자들이 생겨나고 경제가 어려워진다. 알겠습니까? 경제가 어려워지면 정치는 불안정할까, 안정, 안정적일까? 당연히 불안정하죠. 알겠습니까? 그 산업 시절, 산업화 국가가 된 산업국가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잖아. 산업이, 경제가 어려워지면 정치가 불안해지잖아요. 왜, 어, 왜, 경제가 왜 이래 하면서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천구백이십 년 경제 대공황이 닥치니까, 어, 각국마다 비상이 걸린 거예요. 미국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미국이 그 당시 경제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 미국이 불황에 떨어져. 그러니까 전 세계가 다 불황에 빠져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극복하느냐의 문제였는데, 여러 가지 대안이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식민지가 많은 나라, 식민지가 많이 있는 나라들하고 식민지가 적은 나라들하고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경제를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블록 경제라고 하는 걸 해요. 아, 이거 어려운 말인데. 아이, 그냥 쓸게요, 그냥. 그래도 좀 어렵더라도 일단은 적어 봅시다. 블록 경제가 하라고 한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영국이라든가 프랑스가 가지고 있는 식민지들은 다른 나라와 교역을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영국에서 생산한 물건은 인, 인, 영국이 가지고 있는 식민지에서만 사용하도록, 다른 나라 물건을 못 사도록 막아버리면 되는 거지. 이게 블록 경제입니다. 이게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 안 되죠? 그러니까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 나라를, 나라를 닫아버리는 거죠. 자기들이 이제 인구하고 영토를 어느 정도 확보했으니까 다른 나라 물건이 못 오게 막아버리는 거지. 자기 영국이 생산한 물건만 공장 돌아가도록 하는 거죠. 식민지들한테 팔아가지고. 이게 될 수 있는 나라는 어떤 나라가 가능할까? 영국, 프랑스 같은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가능해요. 이해됩니까? 식민지가 없는 나라들, 그러니까 자, 식민지가 없더라도 괜찮아요. 식민지가 없더라도 미국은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나 없나? 미국은. 태영아, 미국은 식민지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습니다. 걔네들 나라는, 자, 블록 경제는 주로 이제 영국이라든가 프랑스 같은 나라들이 주도했던 이게 경제 위기 극복 방안이었고, 미국은 어, 뉴딜 정책이라는 게 있었어요. 뉴딜 정책. 자, 이건 어느 나라가 했다고? 미국이라고 하는 건데, 아, 뉴딜 정책 이해하려면은 경제를 조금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 거시경제의 핵심인데 이게 어떡하지? 어, 사라졌다. 추시연 사라졌다. 어, <laughs> 나타났다. 이게 옛날에는 국가가 경, 시장에 개입하는 걸 하지 않았어.
경제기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거 어려움. 뉴딜 정책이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어, 소비할 수 있는 소비자가 없으니까 국가가 소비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국가가 토목사업을 일으켜가지고 경제를 다시 돌리는 거지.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식민지인들이 있으니까 걔네들한테 물건을 팔면 되는데, 알겠습니까? 식민지 없는 미국 같은 나라들은 땅덩어리는 넓잖아, 일단은. 알겠습니까? 땅덩어리는 넓은데 돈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토목사업을 일으켜가지고 돈을 푸는 겁니다. 경제를 다시 재건하려고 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다 경제 대공황 때문에 시작되고 있는 일이에요. 알겠습니까? 문제는, 문제는 식민지가 없는 나라예요. 식민지가 없거나 적은 나라들. 이런 나라들이 대표적인 나라가 어느 나라였을까? 없거나 적은 나라. 이 나라들. 경제대공황만 얘기해도 되겠다. 딴 거 너무 길어지니까. 식민지가 없었던 나라들, 아니면 적은 나라들, 대표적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 바로 그게 독일이었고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일본이었고요. 일본이 식민지가 적을까 많을까? 어? 내가 일본 나중 좀 이따 적자. 독일, 미안해, 지워버려가지고. 독일과 이탈리아, 이탈리아 라든가 그 다음에 일본 같은 나라들은 얘네들은 식민지가 있긴 있었지만 아예 없거나 거의 작았어요. 일본이 가지고 있는 조선이라고 하는 식민지, 한반도는 식민지, 이런 나라들에 비하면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독일 당연하죠. 일 차 세계대전 패전으로 그냥 식민지 다 없어졌어요. <laughs> 알겠습니까? 일 차 세계대전 패전으로 얘네들은 식민지가 아예 없습니다. 이탈리아 마찬가지죠. 이해됩니까? 이런 나라들은 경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만 했을까? 극복해야만 했을까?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거죠. 경제가 위기에 빠지면은 허경영 같은 애들이 막 등장해. 허경영 알죠? 허경영 그 막 공중부양하는 애들 있잖아. 이상한 기 대통령 하겠다고 나오는 있잖아. 이상한 또라이 같은 애들 나오잖아. 그때 독일에서 등장했던 그 또, 또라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국민들은 열광했었어요. 히틀러죠. 알고 있잖아, 맞죠? 진영아, 히틀러. 이탈리아에도 히틀러가 존경했던 그 또라이가 한 명 더 있습니다. 무솔리니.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히틀러, 무솔리니 이런 정치인이 등장해가지고 막 선동하는 거죠. 뭐 하자고? 전쟁하자고. 우리도 영토 다시 넓히자고.
어? 얘네들은 영토 가지고 자기 식민지 가지고 경제위기 극복하고 있는데 우리는 얘네들한테 도, 도, 배상금, 엄청난 배상금도 물어야 되고 아직도 있거든요. 독일이 물어, 물어야 배상금, 이해됩니까? 그런 것도 있고, 어? 경제위기가 닥쳤는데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어? 그래서 국민들한테 막 선동하는 거지. 우리 위대한 게르만, 게르만 민족들이, 어? 옆에 있는 슬라브인들한테 우리 이렇게 당해서 되겠느냐? 어? 우리 다시 일어나자. 전쟁하자. 우리 위대한 게르만족 아리아인의 영토를 다시 넓혀 나가야 돼. 어? 이런 하, 열등한 유대인들, 이런 애들 다 없애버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영토를 넓혀 나가야 돼. 그게 히틀러입니다. 알겠습니까? 이게 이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그 독일 국민들은 이거 좋아했을까 싫어했을까? 이런 히틀러의 주장에 대해서. 시연아, 시연아? 고마워요. 그래도 계속 남아있어줘서. 이렇게 <laughs> 다른 애들 유튜브 본다고 같이 싶은데 뭐 딴 거 하겠죠. 안 그러면 <laughs> 녹화시키니까. 시연아, 이 당시 독일 사람들은 이 히틀러의 이런 주장에 대해서 환영했을까? 아, 저런 또라이 새끼. 어, 욕하면 안 되는데. 유튜브 생방송인데. 또라이라면서 막 이렇게 비판했을까? 비판했을 것 같죠? 어? 아니라니까. 인기 절정의 정치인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너네 히틀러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악마 같아서 독일 애들이 아 정말 저런 힘들게 살았구나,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야. 히틀러의 집권 과정을 보면은 열광적인 지지를 통해서, 알겠습니까? 대통령까지 된 거예요. 총통이 된 거예요. 라고. 그리고 의회를 없애버리죠. <laughs> 알겠습니까? 의회를 없애는데 국민들 찬성하고 바, 박수 쳤어요. 아, 국회 저거 없애니까 잘했다 이러면서 막. 이 전체주의라 부릅니다. 알겠어요? 이걸 전체주의라 불러요. 전체주의. 아, 전체주의를 갖다가 이해하려면 좀 더, 더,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한데, 어쨌든 극단적인 어떤 국가주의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족, 국가를 위해서 개인의 희생은 당연한 거로 몰아, 몰아가는 거. 알겠습니까? 그리고 국가, 민족에 반대되는 어떤 세력이 있다면 과감하게 그냥 처단해버리는 거. 그러니까 그 당시, 뭐 조금만 더 얘기하자면, 그 당시 독일 사람들은 유대인을 굉장히 싫어했었습니다. 근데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가 그랬긴 그랬었어요. 이건 좀 나중에는 세계사를 대야 되는데, 유대인 학살 문제를 조금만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유대인은 독일인들하고 섞여 살 수가 없었어요. 게다가 이 독일, 이 유대인이 사실은 그러고, 아, 독일 내에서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부유한 계층에 속하는데 부유했거든요. 얘네들은 처음부터 뭐 금융업이라든가 이런 데 많이 종사했기 때문에 좀 너네, 너네 돈 안 빌려봐서 모를 거야. 은행에. 알겠습니까? 너네 사채업, 러시안 캐시 한번 가본 적 없잖아요. 산하머니 가봤습니까? 산와산. 그런데 돈 빌리면 힘듭니다. 알겠습니까? 유대인들이 그런 일을 했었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좀, 좀 안, 저, 좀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렇잖아. 이자 받아 먹고 하는 사람들. 그런, 그런 어떤 유대인들에다가 종교도 달라. 독일 같은 경우는 거의 어, 남부지방은 좀 카톨릭이 강한데 북부지방은 또 기독교가 강하거든요. 개신교가 강해요. 걔네들하고도 어울리지도 못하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어떤 국가의 어떤 섞이지 않은 존재가 있다면 좀 그렇잖아요. 너네 반에 한 반인데 이게 좀 이게 저랑 적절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다 이거 참. 한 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체육대회 하는데도 불구하고 뭐 축제 준비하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저거 안 할래. 나는 이거 싫어. 계속 빠지는 애가 있으면 어떡해. 되게 공격의 대상이 되잖아요. 전체주의가 그런 겁니다. 그런 사회적 약자와 이런 애들을 갖다 공격하는 게 바로 그러면서 또 전체 결속력을 키우는. 아니 뭐 전체주의는 그렇게 이해하세요. 간단하게나마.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국가를 이끌어 나갔던 나라가 바로 독일과 이탈리아였었어요. 이해됩니까? 자, 일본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일본은 마찬가지야. 일본도 자원이 많은, 많은 나라가 아니라고. 식민지 조선은요, 사실은 자원이 뭐가 있습니까? 없다고요. 물론 뭐 북부지방에 좀 자원이 있긴 하지만 우리 한반도 북부지방에 가면은 뭐, 뭐 석탄도 있고 철광석이 뭐 적은 것도 아니야. 근데 그거는 부족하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도 마찬가지. 일본도 경제 공황에 닥쳤을 때 어, 이거를 넘을 수 있는 어떤 인구 규모라든가 영토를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었었어요. 당연히 얘네들도 마찬가지. 어떻게? 이 군부가 다시 득세, 득세합니다. 아, 일본의 정치 구조 나중에 설명할 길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각이 있고 국, 어, 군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군부는 내각의 통제를 안 받아요. 다시 말하면 생각해봐라. 대통령 무시하고 저 휴전선에 있는 부대들이 지 마음대로 휴전선 돌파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통제 불가능인 거잖아, 이게. 전쟁 나는 거잖아. 그냥 대통령이 제어해야 되잖아. 맞죠? 그 쿠데타 같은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게. 군대가 지 맘대로 막 휴전선 돌파해가지고 북한하고 공격해버리고 이러면 난리가 나는 거잖아. 실제로 일본이 그랬습니다. 관동군이라고 만주에 있던 군사들이 저그들끼리 막 전쟁하기 시작해. 전쟁을 일으켰어요. 이 만주사변이라 부릅니다. 알겠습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군국주의라고 하는 게 등장해. 알겠습니까? 일본은 이십 년대 민주주의가 굉장히 발달했던 시기인데 기억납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승전국이 다 민주국가였고 그러다 보니까 이십 년대는 민주주의가 많이 확산됐던 시기였다고 내가 설명했었어. 일 학기 때. 기억납니까? 그런 분위기가 갑자기 바뀐 거예요. 이십 년대 경제공황이 닥치면서 의회보다, 의회가 무시되고 군대, 군, 군인들이 다시 득세해가지고 막 전쟁 일으키고, 알겠습니까? 우리 군국주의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흘러갔던 거야. 알겠습니까? 배경에는 뭐가 있었다? 경제대공황. 알겠나요? 자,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경제대공황 이해하면 될 것 같고, 뭐 이거 설명할까 말까? 안 하고 싶어요. 길어지니까. 영국과 프랑스의 우화정책.
영국과 프랑스의 세계사 이용이에요. 유화정책. 이 한국사 관련 없으니까 빨리 짚고 넘어갈게요. 유화정책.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전쟁을, 전쟁이 왜 일어났냐면 전쟁을 싫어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진영아, 이게 무슨 말일까? 윤주야! 윤주야! 전쟁을 싫어했으니까 전쟁이 일어났단 말이 무슨 말인지 압니까?
어, 그러게요.
뭔 말인지 모르겠죠?
네,
자, 영국과 프랑스는 일 차 세계대전을 겪었던 나라야, 아니야?
맞아요.
맞잖아요. 너무 참혹했거든, 일 차 세계대전이. 시연아. 시연이 잠 오는 거 아이가? 맞네, 잠 오네. <laughs> 시연아. 자, 잠은 빨리 끝낼게요. 역시, 잠깐만, 녹화되고 있네, 잠깐만. 녹화되고 있네요. 한번 끊자, 차라리 그냥.